Circle center point라고 서클의 중심 좌표와 반지름 길이를 표시합니다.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. 엑스와이제트는 현재 이 서클이 가진 좌표값이고 그 지름값이 나왔네요. 그래서 이 차트를 컨트롤 C로 해가지고 엑셀이나 다른 데에 붙여넣기를 할 수 있습니다. Bounding box with dimension이라는 명령 옵션입니다. 객체 형태에 맞춰 bounding box를 생성하고 치수를 표시합니다. Dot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선택하고 엔터를 누르면 bounding box가 박스를 치면서 현재 이 object의 엑스와이제트를 외관을 정확하게 나타내 줍니다. 두 번째는 dimension, 제목은 value. 자, 얘는 복사해가지고 어, 메모장이나 다른 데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. 이번 명령어는 dot Z level입니다. 원하는 위치의 Z값을 dot을 찍으면 Z축 길이만 바로 나오는 명령어입니다. 이번엔 dot serial인데요. 어, 이 명령어는 순서 번호로 dot을 생성해 줍니다. 어, 여기다가 이름을 적을 수 있는데 저는 테스트라고 하겠습니다. 테스트 일, 이, 삼 이렇게 해놓고요. 명령을 끄고 다시 한번 다른 걸로 dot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이 명령의 특징은 동일 이름으로 지정 시 번호가 이어진다는 건데요. 다시 제가 테스트를 누르면 아까 일, 이, 삼이었죠? 그러면은 사, 오, 육으로 나옵니다. 이번엔 length curve라는 명령어인데요. 지금 보이시는 곡선들이 있는데 이 곡선에 선택된 모든 커브들의 length를 이렇게 dot으로 표기해 줍니다. 두 개의 직선 치수를 하나의 치수로 병합 후 표시하는 명령어입니다. 그래서 지금 merge linear dimension인데요. 어, 처음에 십일과 십일 누르게 되면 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십오가 나오고 다시 한번 더 합쳐주면 총 육십육이 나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min max distance from two curve인데요. 두 커브 간의 최단, 최단 거리를 수치로 표시해 주는 겁니다. 그래서 선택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와 여기가 제일 긴 거리를 적색으로 나타내고 최단 거리를 녹색으로 나타냈습니다. 객체의 육면도와 치수를 생성하는 명령인데요. 이렇게 보면 top front right 다 object로 만들고 치수도 뽑아내서 도면 작성 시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명령어입니다. 이번 명령어는 각기 다른 크기의 다른 도면들을 여러 레이아웃을 한 번에 추가해가지고 정렬해주는 명령어인데요. 바로 add bound layout입니다. 그래서 이 옵션을 쓰시면 피디에프로 여러 장의 도면을 동시 출력할 때 아까처럼 각기 다르기 때문에 뭐 너무 커서 안 나온다거나 너무 작거나 그런 거 없이 다 동일한 사이즈로 레이아웃을 맞춰줘가지고 뭐 출력하거나 뭐 피디에프로 보실 때 편하게 보실 수 있는 명령어입니다. Layout same scale이라고 기본적으로 라이노에서 레이아웃이라는 거를 입력하게 되면은 이렇게 도면처럼 나오게 되는데요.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이쪽 거리와 이쪽 거리가 좀 다르죠. 동일한 스케일의 four view 레이아웃을 추가해주는 명령입니다. 그게 요 명령. 그래서 클릭을 해보고 똑같이 도면을 만드는데 차이점이 있다면 아까는 이쪽 간격과 이쪽 간격이 안 맞았었는데 지금은 다 전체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text symbol이라는 명령어가 나왔는데 여기 서치에다가 해당 뭐 플러그인하거나 아니면 그 씨엘이 들어간 검색을 해가지고 이렇게 뭔가 특수 문자를 복사할 수도 있고요. 이거 일단 찾는 옵션이고 클릭을 하게 되면 복사가 됩니다. 뭐 라이노 텍스트로 시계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되면 이렇게 커브로 뽑아지는데 이 text symbol은 일반적인 유니코드의 특수 문자를 심볼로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다시 edit symbol을 가보게 되면은 이렇게 유니코드의 특수 문자를 복사해주면은 사용할 수가 있고, 뭐 이런 체스말이나 뭐 이런 거 좀 특이한 것들은 저 일 번에 있는 유니코드를 제가 복사해서 붙여넣어서 이런 모양을 만들었던 겁니다.